오, 좋아. 시작. 오늘은 합성함수 할 거예요. 자, 합성함수 봅시다. 합성함수는 함수 두 개를 갖다가 섞어 놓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 쉽게. 두 개 말고 세 개를 섞을 수도 있고 네 개를 섞을 수도 있어. 함수 안에 함수를 갖다가 집어넣는 거야. 그걸 갖다가 합성함수라 그러는데 함수 두 함수 F와 G 함수가 있어요. 그래서 F 함수는 X가 정의역이고 Y가 공역. 그 다음에 G 함수는 Y가 정의역이고 Z가 공역. 그러면 X의 임의의 원소 small x에 대해서 Z의 원소 얘를 대응시키는 새로운 함수, 우리는 F와 G를 갖다 합성시켰다고 해서 합성함수라고 기호로 G dot F라고 읽을 때 이렇게 있습니다. G dot F. G dot, dot, 점, dot. G dot F. 자, 그러면 G dot F라는 것은 X에서 Z로 가는 함수가 되는 건데, 하나의 함수가. 그러면 기호로는 이렇게 적는다 그랬지. G dot F에 X를 갖다가 보낸다. 그러면 X를 F에 태워 보낸다 먼저. F에 먼저 태워 보낸다. 그렇게 해서 또다시 X를 갖다가 F에 태워 보내면 FX가 되겠죠. 맞죠? 이제 X를 F에 태우면 FX가 되겠죠. 그 FX를 다시금 G에 태워 보낸다는 거야. 자, 이게 무슨 식으로 보면, 그래서 그림을 안 보세요. 밑에. 그림을 안 보세요. 자, 그림을 보면 좀 이해하기가 좀 수월합니다. 자, 집합 X가 X에서 Y로 가는 함수가 뭐라고요? X에서 Y로 가는 함수가 뭐라고요? Y에서 G로 가는 함수가 뭐라고요? Z로 가는 함수가 뭐라고요? G라고 했어요. G. 그래서 이 한 단계를 X에서 Y로 보내고 그 Y에서 또 Z로 보내는 거야. 맞지? 그래서 함수 F라는 것은 이 small x라는 것을 갖다가 F 함수에 태워 보내면 뭐가 돼요? X를 갖다가 F 함수에 태워 보내면 fx가 되겠죠? 맞지? X를 갖다가 F 함수에 태워 보내면 fx가 되겠지? 맞지? 그러면 G 함수 입장에서는 얘가 정의역이잖아. 맞지? 그 정의역이니까 G 함수한테는 fx를 태워 보내면 fx가 요 안에 있어야 되겠죠? 정의역 자리에. 그치? 그래서 기호가 이렇게 생긴 거야. G의 가로 fx. 그치? 그게 뭐다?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한 방에 가는 함수 G dot F 함수가 되는 거야. 그럼 다시금 기호를 본다면, 자, 다시 기호를 본다면 우리가 이걸 밑에다 적을게요. 차라리. 자, 우리는 F dot, 이제 앞으로 봐. G dot F에 누구를 태워 보낸다?
X를 태워보낸다. X를 누구한테 먼저 태워보낸다? F한테 먼저 태워보낸다. 자, 진이는 가만히 있으라. F에 X부터 먼저 태워보낼 거니까. 맞지? X를 F에 먼저 태워보냈지? 그 결과를 다시 누구한테 태워보낸다? G한테 태워보낼 거야. 이해되죠? 그치? 이 결과가 무슨 숫자로 나오면 그 숫자를 G한테 보낸다 이 말인 거야. 그게 바로 뭐다? G dot F. 도희는 완전 지금 세상 진지하다. <laughs> G dot F의 X는 X를 누구한테 먼저 태워보낸다? F. 제일 가까운 함수 F한테 먼저 태워보내는 거야. G한테 먼저 태워보내면 안 돼요. 이 순서가 F 먼저 태워보내고 그 다음에 G한테 보내겠다라는 뜻이에요. 오케이? 이게 순서가 바뀌어 있다 그러면 F dot G에 전체 X를 태워보낸다. F dot G에다가 X 태워보낸다 그러면 X는 누구한테 먼저 태워보낸다? G한테 먼저 태워보낸다는 거. F니 가만히 있어. G에다가 X를 태워보낼 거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됐죠? 이게 두 가지 함수를 합성한 건데 이거를 세 개를 합성할 수도 있고 네 개를 합성할 수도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합성함수 조금만 더 봅시다. 그러면 어떤 게 있는지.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 다음 내용을 보면 합성함수의 성질이지. 맞지? 그지? 합성함수의 성질. 합성함수의 성질 한번 봅시다. 합성함수의 성질. 세 함수 f.g.h에 대해서 합성함수가 정의될 때 다음 성질이 성립한다. 어떤 성질이 성립하냐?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g.f하고 f.g의 순서가 달랐어요. 자, g.f는 누구 먼저였어요? F 먼저였지. 자, f.g는 누구 먼저였어요? G가 먼저였지. 함수가 F하고 G가 다른데 순서가 바뀌었다 한다면 결과가 똑같을 수 있겠습니까? 일반적으로 똑같지 않겠죠. 그래서 G.F하고 F.G는 일반적으로는 같지 않아요. 특수한 경우에 대해서는 FG에 대해서는 같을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G.F랑 F.G는 어떻다? 같지 않다. 그래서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거야. 근데 요거는 뭐예요? 이걸 먼저 합성하고 얘를 합성한 거랑 FGH를 먼저 합성하고 G를 합성한 거, 이거 무슨 법칙? 결합을 하는 거니까 결합 법칙이지. 결합 법칙은 성립해요. 어차피 여기에 X를 태워보낸다 그러면 H 먼저, 그 다음 F 나중에, 그 다음에 G를 나중에 하는 거랑 같은 결과일 거니까. 알겠지? 순서가. 여기서 X를 태워보내면 뭐 누구한테 먼저? H 먼저, 그 다음 F, 그 다음 G에 대한 그 순서로 들어갈 거란 말이야. 함수를 적용을 단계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리고 I라는 것은 요거는 무슨 함수냐 하면 항등함수예요. 항등함수. 무슨 함수? 우리 지난 시간에 항등함수 배웠어요. 항등함수 자기 자신으로 갖는 함수죠. y equal x 너희들이 알고 있는, 맞지? 자, 항등함수 i에 대해서 f와 i를 합성하게 되면 i랑 f랑 합성한 거랑 똑같고 고로 자기 자신 f가 나옵니다. 항등함수는 꼭 곱하기에서 1 곱한 것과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함수의 입장에서 보면. 함수에서는 우리는 사칙연산을 수에서 계산하듯이 함수에서의 계산은 함수를 뭐 더하고 빼고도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함수에서는 곱하기의 개념이 합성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쉽게 받아들이려면. 오케이? 그래서 두 개를 합성했는 결과가 항등함수하고 합성을 하면 F가 되는 거고 항등함수끼리 합성하면 어차피 자기 자신일 거 아니야. 맞지? 이렇게 되겠지. 그지? 다음. 자, 합성함수의 활용인데 이거는 문제를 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지금 여기서부터 그 대상 자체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자, 그러면 다음 콕콕 예제 1번 보세요. 콕콕 예제 1번. 자, 선생님이 강의를 갖다가 지금 카페에 올려놨고 카페에 가입을 안 된 지금 재현이는 선생님이 등업시켜줬고 가입해서 자기 본명으로 가입해야지 등업시켜줍니다. 그래서 그래 돼 있어요.
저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강의를 갖다가 다시 보고 싶으면 다시 볼 수 있어요. 잘 모르겠으면. 자, 함수 fx가 3x 플러스 2라는 함수고 gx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라는 함수예요. 그래서 자, f.g에 1을 태워보낼 거예요. 먼저 누구한테 먼저 태워보낸다고요? G에다가 먼저 태워보낼 거예요. 그럼 f2는 가만히 있어라. G에다가 1을 태워보낼게. 그지? 그러면 G1은 얼마예요? G에 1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F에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지? 그럼 마이너스 1을 F에 태워보내는 거예요. 자, F를 마이너스 1 태워보냅시다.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이죠. 얘는 마이너스 1이 되겠지. 그지? 쉽죠? 그지? 뭐 할만하지? 오, 생각보다 아까는 되게 복잡했는데 숫자 넣으니까 그냥 별거 아니지. 그지? 자, 그 다음에 더하기. 자, 이건 G함수 가만히 있어. 1을 누구한테 먼저 태워보낼 거야? F한테 먼저 태워보낼 거야. F한테 먼저 태워보낼 거예요. 그럼 F1은 얼마예요? 5죠. 그러면 더하기 G함수니 5를 태워보내줄게. 5를 G함수에 태워보냅니다. 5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9예요. 마이너스 9. 정답은 마이너스 10이 되겠죠. 할만하죠? 아, 자, 그럼 밑에 거 연습하세요. 자, 2를 넣어보세요. 밑에 거 콩콩 예제 2번 해보세요. 할만하지? 별거 없지? 어우, 생각보다 별로 안 어렵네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이렇게 진해지지. 잘 안 되는 건 바로 물어보세요. 선생님이 가르쳐 줄게. 자, 그럼 3번 문제 한번 볼까요? 여기 가로 3번. 이런 것들은 조금 갑자기 x 들어가면 어떡하지? x 들어가면 어떡하지?
그대로 놔둬요?
X 들어가면 어떡하지? 응? X 들어가면 어떡하지? 자, 지금 3번 문제 풀면 쌤이 4번 문제 너희들이 풀 수 있겠죠? 자, 3번 문제 한번 봅시다. 이거 F니 가만히 있으라. G함수 안에 X를 먼저 태워 보낼 거야. GX. 그러면 문제에서 GX는 2x제곱 플러스 1이라고 했기 때문에 F함수 안에 2x제곱 플러스 1이 들어간 거예요. 얘랑 얘랑 어떻기 때문에? 똑같으니까. 자, 그러면 이 F 명령어는 어떤 뜻이지? F 명령어는 괄호 안에 있는 놈을 몇 배에서? 두 배에서 3을 빼라는 명령어잖아. 그럼 괄호 안에 지금 누가 있어요? 얘가 있죠? 얘를 몇 배에서? 두 배에서 2x제곱 플러스 1을 두 배에서 3을 빼라. 됐죠? 정리되죠? 그러면 4x제곱 플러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밑에 있는 것도 해볼 수 있겠죠? 그지? 잘 모르겠으면 쌤 바로 불러. 야, 니 바로 볼펜으로 풉니까?
아, 맞네요.
와, 진짜. 어때? 괜찮지? 할만하지? 쟤네 다 했어요?
아, 근데 저 약간 이상한데.
뭐 어떤 게 이상해요?
너무 길어서.
응? 어느 부분이? 몇 번?
아니요.
나
4번 너무 길게 나와.
너무 길게 나왔어.
나도 그렇게 나왔어.
8x제곱 마이너스 24x 플러스 19 맞아요?
아,
19요?
응.
19?
전부 다 19 나왔는데. 맞지?
음.
19 맞네. 요거 제곱 전개하면 4x제곱 마이너스 4, 3, 12x 플러스 9 되니까. 그죠? 다음 문제 볼까요?
물론 이거를 합성함수를 이용해서 굉장히 다양하게 고등학교 과정으로 접근할 수 있지만 쌤 이번 특강으로서 합성함수가 뭔지 그걸 다룰 줄 알고 그 정확한 그런 사용법만 정확하게 알고 있어도 응용하는 거는 다음에 진도를 나가게 될 때 다시 해볼 수 있어요. 그죠? 이거 합성함수가 뭔지 알겠어? 일단 여러 단계를 겹쳐서 합성을 갖다 그 함수를 갖다 엮어 놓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 쉽게 생각하면. 오케이? 자, 그러면 두 함수 fg가 있어요. Fg를 다 가르쳐줬어요. 그러면 얘를 만족하는 상수 k 값을 구하라. 근데 k를 알아 몰라요? 모르잖아요. 지금 k를 찾아야 되잖아요. 그럼 k를 누구한테 먼저 태워보낸다고? F에다가 지금 너희들이 했던 거랑 똑같이 g함수를 가만히 놔둬라. g함수니 가만히 있어라. K를 x에 먼저 태워보낼 거야. X함수에 k를 태워보낸다는 것은 요 x자리에 누구를 집어넣은 거예요? K를 집어넣은 거예요. 여기 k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요? 2k 마이너스 3이 되겠죠? 맞지? 맞지? 자, 2k 마이너스 3이 되겠지. 그러면 g함수는 정의가 g함수는 얘를 괄호 안에 있는 놈을 몇 배에서? 3배에서 더하기 2 하라는 명령어니까 괄호 안에 있는 놈이 얘니까 얘를 몇 배에서? 3배에서 더하기 얼마 하라? 2 하라. 그럼 결론은 6k 마이너스 9 플러스 2 그럼 마이너스 7이 될 것이고 그것이 얼마다? 2가 되겠다. 만족하는 k 값은 6k는 9가 되고 k는 얼마? 2분의 3이 되겠지. 맞죠? 그래서 k 값을 구했어요. 됐죠? 뭐 어렵진 않죠? 자, 아까 합성함수는 f.g랑 g.f랑 같다 그랬나? 다르다 그랬나? 다르다 그랬어요. 근데 콩콩 예제 4번을 보세요. 콩콩 예제 4번을 보면 g.f랑 f.g랑 어떻다 그러고 있어요? 얘는 특수한 상황이에요. 특수한 상황. 얘는 원래는 이게 일반적으로 성립하지 않지만 이 함수에 대해서는 같다를 만족하도록 상수 a 값을 구하여라 이 말이잖아. 그지? 그러면 나는 이걸 어떻게 풀어야 돼? 이 문제가 잘 나오거든요. 합성함수에서. 그럼 일단 g.f를 갖다 찾아줘야 돼요. 그 다음에 f.g도 찾아줘야 돼요. 그러면 여기다가 괄호를 딱 치고 x를 태워보냅니다. 얘도 마찬가지 괄호를 딱 치고 x를 태워보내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함수를 찾아내기 위해서 함수식을 자 f.g 함수식이 어떻게 어? 똑같다고 똑같다고. 박도희 안 졌네. <laughs> 자 g.f 그래 g.f랑 같다는 식을 갖다가 만들어주기 위해서 둘 다 x를 태워보내. 자, x를 누구한테 먼저 태워보내죠?
G에다가 먼저 태워보내지. F야, 니가 가만히 있어라. G에다가 X를 태워보낼게. 자, 선생님 이렇게 쉽게 가르쳐주는데, 그죠? GX가 누구예요? AX 플러스 1이죠. 그럼 F야, AX 플러스 1을 니한테 태워보낼 거야. 자, 그럼 F 함수는 명령어가 2배에서 3을 빼라는 명령어예요. 맞죠? 그 명령어 그대로 함수라는 거 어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함수 fx를 어떻게 하라는 제시를 해주면 그 제시한 대로 그대로 적용만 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함수 f만 보면 뭔가 함수 f만 보면 왠지 두려워가지고 막 하는데 두려워할 거 없어요. 얘는 2배에서 3을 빼래. 그럼 얘를 몇 배에서? 2배에서 2배의 ax 플러스 1에다가 3을 뺍시다. 그럼 전개하면 2ax 플러스 2에서 마이너스 3이니까 빼기 1이겠죠. 이해돼요? 막 어렵진 않지 지금까지도? 그지? 그러면 다음 x를 f에 먼저 태워보낼게요. x를 f에 먼저 태워보낼게요. g함수님 가만히 있으라. f에다가 x를 태워보낼 거야. 그지? f에서 x를 태워보내면 fx가 2x 마이너스 3이에요. g에 2x 마이너스 3. 아이고. 자, 2x 마이너스 3. G함수의 정의는 G함수는 요거를 A배에서 더하기 1 하라는 거예요. A배. 그러면 2x-3을 A배에서 더하기 1을 하자. 그러면 2ax 빼기 3a 더하기 1이에요. 그러면 얘랑 얘랑 식이 어때야 되겠어요, 지금? 같다 그랬으니까 얘랑 얘랑 어때야 되겠어요? 같아야 되겠죠? 아, 그러면 마이너스 3a 플러스 1이랑 마이너스 1이랑 같구나. 그러면 마이너스 3a는 누구다? 마이너스 2다. a는 얼마다? 3분의 2구나. 됐죠? a값 구했죠? 그죠? 그래서 원래는 F.G랑 G.F랑 같다 다르다? 다르다. 일반적으로 다르다. 일반적으로 다른데 이런 특수한 경우에는 같아질 수가 있다라는 거야. 이해됩니까? 오케이? 오케이. 뭐 생각보다 잘하고 있는데? 자, 아까 합성함수의 활용이라고 해서 선생님이 이따가 문제를 보면서 해보자 했던 거 있잖아요. 그 내용이 바로 콩콩 예제 5번이에요. 자, 요거는 조금 어렵습니다. 자, 정신 똑바로 차리고 봅니다. 이거 쌤 보고 적어요? 지금 보고 적어요?
컵라면 먹었어요.
네. <laughs> 자, 보고 적어요? 이거 보고 적는 거 아니지? 할 수 있잖아. 이해되잖아. 이해되는데 보고 적고 있으면 되나 안 되나? 누가 직접 해야지. 자, 자기가 딱 할 수 있게끔 바로 자기가 풀어버리세요. 자, 요거 문제. 이 문제가 조금 오늘 제일 하이라이트 어려운 문제야. 오늘의 제일 어려운 문제. 요런 유형. 자, 콩콩 예제 5번은 활용 문제인데 fx가 아니라 f2x 플러스 1이에요. 사실 2x 플러스 1이 여기다 합성이 돼 있는 거지 지금. 맞지? 응, 2x 플러스 1이라는 함수가 합성이 돼 있는 거고 함수 fx에 대해서 f 얼마의 값을 구하라?
오.
자, 5의 값을 구하라 할 때 fx를 찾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작업을 해야 되냐면, 자, 얘를 t로 고쳐요. 우리 t로 고치는 거 몇 번 해봤지? 그죠? 얘를 t로 고칠 거야, t. 그럼 ft야. 그러면 2x 플러스 1이 t니까 2x 플러스 1이 t니까 그럼 2x는 t 빼기 1이고 x는 얼마? 2분의 t 빼기 1이겠죠? 맞지? 그러면 여기 x 자리에 2분의 t 빼기 1을 갖다 집어넣을게요. 그러면 4 곱하기 2분의 t 빼기 1, 2분의 t 빼기 1 빼기 2, 2가 약분 되겠죠? 그럼 2가 되고 전개하면 2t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예요. 누가요? ft가요. ft가 얼마라고요? 2t 마이너스 4예요. 그럼 나는 원하는 게 뭐예요? F5잖아요. 그지? 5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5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얼마야? 6이 되겠죠. F5는 6이 되겠네. 그지? 자, <laughs> 네가 무슨 말 할지 알아. <laughs> 자, 조아연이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이 이거지. 해봐.
저거를 그냥 5로 만들어주면 되잖아요.
맞아요. 근데 문제에서 fx를 찾으라 그러면요.
음,
해야 되겠죠. 그지? 자, 요거는 좋아요. 문제 좋아. 질문 좋아요. 이게 5가 되니까 x에 누구 집어넣으면 된다? 2 집어넣으면 f5가 되겠다. 여기 2 집어넣으면 4, 2, 8에서 2 빼면 얼마가? 6이 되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야, 박수. 이야, 생각의 발상 좋아. 그치만 요 문제에서 어떤 문제를 또 낼 수 있냐면 fx를 찾으세요. 이렇게 문제가 나와요. Fx를 찾으세요. 그러면 fx는 뭐예요? 2x 빼기 4가 되겠죠. 그지? Fx를 찾으라 그러면 이 문제를 바꿔 적어봅시다. 문제 다시. 지금 콩콩예죠 5-1 하면 얘가 뭐고 fx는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그러면 4, 2x, 2x 빼기 4. 이 t를 내 맘대로 x로 바꿔주면 돼요. 알겠죠? 오케이? T를 마음대로 x로 바꿔주면 되잖아. 문제에서 fx는 얼마입니까? Fx를 물어봤어. F5를 물어봤잖아, 이 문제는. 근데 fx는 얼마입니까? 물어봤으면 2x 빼기 4라고 적어야 돼요. 식 자체가 2t 빼기 4니까, 맞지? T로 바꿨을 때 식이 2t 빼기 4니까. 빠릅니까? 대답 안 하네.
빠릅니다.
진짜? 천천히 할까? 자, 요건 바꿔주는 건 이해돼요? 자, 다시 설명. 9시에. 자, 2x 플러스 1, 2x 플러스 1을 t로 주는 거야. 니도 같이 해서 듣자, 그러면. 자, 2x 플러스 1은 t로 준다. 그러면 그게 4x 빼기 2잖아, 맞지? 근데 2x 빼기 1을 t로 주면, 2x 빼기 1을 t로 주면 2x는 t 마이너스 1이고 x는 2분의 t 마이너스 1이야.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나는 이걸 t로 바꿨으니까 ft가 되는 거고, 이걸 갖다가 x 자리에 2분의 t 마이너스 1을 x 자리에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그지? 그러면 4 곱하기 2분의 t-1이 될 것이고 빼기 2가 되겠지. 그죠? 그러면 요거를 갖다가 약분해서 계산하게 되면 2t 빼기 4가 되고 결국에는 ft는 2t 빼기 4가 되는 거야. 그럼 내가 원하는 문제가 F5기 때문에 t자리 5 집어넣은 거고 만약에 fx를 구하라 그랬으면 t자리 누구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